한 주간의 에이치알 소식을 정리해드리는 주간 인사노무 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고용노동부 및 정부 지원 사업 관련 소식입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은 시월 이십칠일부터 국가정보원과 함께 한국 입국 예정 외국인 근로자를 대상으로 국제범죄 피해 예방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최근 다수의 외국인이 마약, 보이스피싱, 불법 도박 등 각종 범죄에 연루되는 피해 사례가 발생하자 이를 예방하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다음은 채용 관련 소식입니다. 기업 채용 과정에서 구직자의 아버지 직업 등 직무 수행과 상관없는 정보를 요구하지 못하게 한 개정 채용 절차법이 시행에 들어간 지난해 칠월 이후 백 건이 넘는 위법 행위가 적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위법 행위 유형별로는 불필요한 개인정보 요구 금지 위반이 대부분으로 총 백삼 건을 차지했습니다. 다음은 보상 관련 소식입니다. 실업급여를 받은 지 일 년 안으로 재신청해 구직급여를 또 받은 사람이 이천십육 년부터 지난해까지 매해 증가했습니다. 단기 취업과 실업을 반복하고 있는 셈입니다. 해마다 구직급여 직금액이 급증하면서 구직급여 반복 수급 문제가 자주 거론되지만 고용부는 부정수급이 아닌 이상 이를 제한하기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똑같은 대졸 신입 직원이라고 해도 정규직이냐 아니냐에 따라 첫 월급이 오십만 원 가까이 차이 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민연금 같은 사회보험이나 퇴직금, 상여금 수혜율도 차이를 보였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의 이천십칠 년 분석에 따르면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임금 격차 요인은 학점이나 영어 점수, 전공, 대학 소재지 같은 인적 특성이나 산업군, 기업 규모, 노동조합 유무 등 사업체 특성, 근로시간 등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임금 수준이 이백육십여 개에 달해 같은 일을 하는 노동자 사이에서도 임금 격차가 심각했던 한국수자원공사의 자회사가 임금 체계를 개선했습니다. K-워터 운영관리는 앞으로 정부의 표준임금체계 모델에 따라 다섯 개 직무등급, 여섯 개 승급 단계 체제로 임금체계를 운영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회사가 설립된 지 이 년 만입니다. 다음은 노동조합 및 노사관계 관련 소식입니다. 플랫폼 기업과 플랫폼 종사자 간 단체 협상이 국내 최초로 타결됐습니다. 배달의 민족의 배달 서비스 배민라이더스를 운영하는 우아한 청년들과 민주노총 서비스연맹 서비스 일반 노동조합은 이십이일 서울 송파구에서 양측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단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는 비대면 소비 확산으로 플랫폼 산업이 성장하면서 플랫폼 노동이 사회적 이슈로 떠오른 가운데 플랫폼 기업과 플랫폼 종사자가 자율적으로 노사교섭을 진행하고 단체협약이라는 결실을 맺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민주노총이 지난 이십삼 일 삼 일 동안 마포구 연남동에서 플랫폼, 프리랜서 노동자 등 젊은 층 미조직 노동자를 겨냥한 팝업 스토어를 열었습니다. 민주노총 선전홍보실은 올 초부터 시작한 캐릭터 민총이와 유튜브 엔엔엔 등 뉴미디어 사업에 이은 이미지 제고 사업이라고 전했습니다. 양대 노총이 정부가 내놓은 노동조합법 개정안에 대해 반대 입장을 밝히면서 국제노동기구 아이엘오 핵심 협약 비준을 거듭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양대 노총은 기자회견에서 정부 개정안은 기정사실화돼 있는 해고자와 실업자의 단결권을 법으로 인정한다는 구실로 사용자 권한을 더 크게 열어주는 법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경영계 또한 정부안에 반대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음은 조직문화 및 글로벌 에이치알 관련 소식입니다. 대부분의 신입사원이 퇴사 고민을 한 가운데 이들이 퇴사를 결심하는 기간은 입사 후 삼 개월 전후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이십 일 취업 포털 인크루트가 입사 일 년차 미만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입니다. 퇴사 이유로는 상사 잔소리 및 업무 방식이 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취업 준비생들이 취업에 성공한 후 첫 월급으로 받고 싶은 희망급여액이 평균 이백사십육만 구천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해 조사 결과와 비교해 희망급여액수는 만 팔천 원가량 소폭 낮아졌고 목표하는 기업에 따른 희망급여액 격차는 크게 벌어진 것입니다. 시중은행에서 수평적 기업문화 확산을 위해 직원들이 서로 직급 대신 영어 닉네임을 부르는 호칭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인터넷은행인 카카오뱅크에서 대표 이하 전 직원이 서로 영어 닉네임을 부르지만 보수적인 전통은행이 회사 전체 차원에서 이 같은 시도를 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앞으로 오 년 뒤면 인간과 기계의 노동시간이 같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자동화 기술 발전과 코로나 여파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세계적으로 팔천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지는 탓입니다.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는 현지 시간 이십 일 공개한 이천이십 일자리의 미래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행정, 회계, 제조업 등의 분야에서 팔천오백만 개의 일자리가 기기기술로 대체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마틴 플레밍 전 아이비엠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지난 이십일 일 한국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에이아이의 등장으로 사라지는 직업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바뀌는 것은 우리가 일하는 방식이며 오히려 에이아이 도입으로 새로운 가치 원천이 창출되고 경제가 성장해 더 많은 일자리가 생겨날 것이라고 내다보았습니다. 다음은 노무 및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안전보건공단 산업안전보건연구원이 최근 삼 년간의 중대재해조사 보고서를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건설업에서 사고 사망자가 가장 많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 건설업 오십일 퍼센트, 제조업 이십육 퍼센트, 서비스업 등의 기타 업종 이십이 퍼센트 순으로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사고 사망자가 가장 많은 건설업에서 발생한 주요 발생 형태는 떨어짐 사고로 연도와 관계없이 전체 발생 형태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앞으로 만 팔 세 또는 초등학교 이 학년 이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 신청하는 육아휴직이 앞으로 임신기간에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직장 내 성희롱 성차별 피해자가 노동위원회를 통해 적극적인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는 법적 근거와 기업 채용 공고에 성별 구분 없이 모든 근로자의 외모나 신체적 조건, 미혼 조건 등을 제시하지 못하도록 하는 조항도 마련됐습니다. 정부는 지난 이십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남녀고용평등법, 임금채권보장법, 고용보험법 시행령 등 고용노동부 소관 세 개 법령 개정안을 심의 의결했다고 전했습니다. 계약직 연구원에게 재임용 갱신 기대권이 인정된다고 해도 그 연구원의 업무 수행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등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이유가 있다면 갱신을 거부한 것이 부당해고가 아니라는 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산업재해가 발생했을 때 사업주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이 통과된다면 기업인들이 경영활동이 크게 위축될 거라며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경총은 현행 산업안전보건법에 규정된 사업주 처벌 형량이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올해 일월 사업주 처벌 수위를 강화한 개정안을 시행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또 도입하는 것은 기업에 대한 과잉처벌이라는 주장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주 주간 인사노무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